참 늘 듣고 다시 들어도 너무나 새롭고 좋은 보왕삼매론이 있죠. 첫 번째, 병 없기를 바라지 말라. <clears throat> 병이 없다면 탐욕이 생기기 쉽습니다. 난 건강하다. 지금 현재 이 신체 이동 능력이 뛰어나다고 해야, 가동 능력이 뛰어나고 이동 능력이 뛰어나다 해서 건강하다 하지만 체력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육신적인 이런 체력을 보통 말하는 우리 체력이 있고, 또 하나는 방위 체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행동 체력과 방위 체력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방위 체력이는 뭡니까? 오래 잠을 안 잤는데, 뭐 같이 약을 먹었는데 이 사람은 말쩡하고 저 사람은 굉장히 괴롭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방위 체력이에요. 잠을 안 잤는데 이 사람은 멀쩡한데 저 사람은 뭐 나중에 죽기까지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잠 못 자면. 그런 것. 이런 걸 방위 체력이라고 말합니다. 방위 체력이 강해야지 행동 체력만 강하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병고를 양약으로 삼으라고 가르칩니다. 좀 아파봐야 아, 사람이 건강한 것이 감, 감사하겠다 생각 들, 들잖아요. 곤란 없기를 바라지 말라. 곤란해야만 더 수행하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세 번째는 공부에 장애가 없기를 바라지 말아라. 장애가 왜 없을 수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여러 장애 속에서 그래서 번뇌가 버리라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는 수행하는데 마가 없기를 바라지 말라는 것입니다. 수행에 마가 없다면 서원이 발원한 것이 굳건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마구니를 수행을 도와주는 벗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장애가 있고 마가 있고 곤란이 있고 병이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이걸 너무 배척하지 말고, 자, 친구처럼 같이 그것들이 나를 도와주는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고 살라는 것이 보왕삼매론의 가르침이 아니겠습니까?